아멘. 사랑과 믿음, 이 모든 수고가 주님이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 미치도록 이게 역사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받으셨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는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자유마을 대표로서 임원으로서 삼천 개씩 에이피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팔월 십오일까지 자유통일당 진성당은 천만 명을 가입시켜야 돼요. 천만 명을 가입시켜야 돼요.
음.
지금 목사님께서 펜앤마이크, 이봉규 티비, 그리고 또 고성국 티비, 그리고 신의 한수.
신의 한 수.